모바일 포렌식은 디지털 포렌식의 한 종류로서 모바일 기기에 특화된 디지털 포렌식을 의미합니다. 모바일 포렌식을 포함한 모든 디지털 포렌식에서는 디지털 증거의 증거 능력을 법정에서 입증하기 위해 디지털 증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도구의 신뢰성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도구의 신뢰성을 입증하는 방안이나 공식적으로 검증하는 기관의 필요성이 갈수록 증가함에 따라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에서는 디지털 증거에 대한 표준들인 컴퓨터 포렌식을 위한 디지털 데이터 수집 도구 검증, 컴퓨터 포렌식을 위한 디지털 데이터 수집 도구 요구사항을 제시하였으며, 이동 전화 포렌식 가이드라인, 모바일 기기 포렌식 지침과 같이 모바일 기기에 대한 포렌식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도구에 대한 검증은 기술적인 고려사항 중 하나이며, 기술적인 고려사항과 함께 고려되어야 할 부분은 법적, 제도적인 측면입니다. 도구의 신뢰성이 입증되었다고 하더라도 디지털 증거가 획득되고 법정에 제출되는 순간까지의 모든 절차가 적법한 절차에 의해 진행되어야 하고, 이를 무시하고 진행된다면 법정에서의 증거 능력을 상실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법적, 제도적 방안 또한 디지털 포렌식에 있어 매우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할 사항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본 논문에서 제시하는 모바일 포렌식에서의 법률적인 고려사항을 짚어보고 각 고려사항별로 모바일 기기에서의 한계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지털 증거의 압수수색 절차에서는 비례의 원칙이 철저히 지켜져야 합니다. 비례의 원칙이란 과잉 금지의 원칙이라고도 하며 대한민국 헌법 제37조 제2항에 의해 규정되는 원칙입니다. 해당 법 조항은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 안전보장, 질서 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은 침해할 수 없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기 위해서는 수단의 적합성, 목적의 정당성, 침해의 최소성, 법익의 균형성, 이 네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춰야 한다는 헌법상의 원칙인 것입니다. 디지털 증거의 압수수색 절차상에서는 헌법의 기본권이 과도하게 침해되거나 제한되는 현상을 불러올 수 있고, 이는 과잉 압수수색 문제를 일으켜 증거 능력을 상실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비례의 원칙이 꼭 지켜져야 하는 것입니다. 헌법 이외에도 디지털 포렌식에 있어 비례의 원칙을 준수하도록 규정하는 법은 디지털 증거 수집 및 분석 규정 제12조가 있습니다.
해당 법조에서는 디지털 증거를 압수수색 및 검증할 때에는 수사에 필요한 최소한의 범위에서 실시하여야 하고 모든 과정에서 적법한 절차를 엄격히 준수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기기는 개인이 항상 소지하고 다니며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어떤 기기보다 개인의 사생활과 연관이 많은 기기입니다. 따라서 모바일 기기에서 디지털 증거를 획득할 때에는 그 어떤 기기보다도 개인의 사생활과 관련된 부분이 기본권 침해로 이어져 민감하게 작용될 수 있으므로 압수수색에서의 비례의 원칙을 최대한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건에 대해서 이를 동일하게 적용시키는 것보다는 사건의 경중에 따라 이를 적절히 적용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에 대한 기준은 해당 사건을 수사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공익과 개인의 기본권 침해에서 오는 피해를 모두 고려하여 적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강력범죄나 테러, 안보 관련 사건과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기본권 침해에서 오는 피해보다도 해당 사건의 정황이나 증거를 입증하여 더 큰 피해를 줄이게 될 가능성이 크므로 더욱 면밀한 압수수색과 분석이 필요할 것입니다. 디지털 증거를 수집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원칙적 선별 압수, 예외적인 매체 압수가 지켜져야 합니다. 형사소송법 제106조 제3항에서는 원칙적 선별 압수, 예외적인 매체 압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원칙적으로 범죄와의 관련성이 있는 부분만을 현장에서 선별하여 출력 또는 복제하여 압수하고, 예외적으로 출력 또는 복제가 불가능하거나 압수의 목적을 달성하기에 현저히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때에는 매체 자체를 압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건과 관련된 디지털 증거물을 선별하지 않고 전체를 그대로 복제하고 해당 사건이 아닌 다른 사건의 증거자료로 다시 해당 디지털 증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압수된 증거물의 전체를 재판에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압수수색 시에는 영장이 발부된 혐의 관련 부분만을 수집할 수 있고 선별 압수를 원칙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어긴 경우에는 증거능력이 박탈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법률적인 사항은 획득한 디지털 증거의 증거능력을 결정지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철저히 고려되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모바일 기기에서 증거를 수집할 때에는 이러한 원칙적 선별 압수, 예외적인 매체 압수의 개념을 적용시키는 것이 쉽지 않다고 합니다. 모바일 기기는 기기에 내장되어 있는 플래시 메모리에 데이터를 저장하며 단순히 파일 단위로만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운영체제에서 사용하거나 특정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하는 데이터 레코드 단위로도 데이터가 저장됩니다.
이로 인해 내부 데이터를 모두 분석하기 위해서는 플래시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를 모두 복제한 이후에 분석 도구를 통해 분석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렇게 플래시 메모리의 모든 데이터를 imaging하는 과정만 하더라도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최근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내장 메모리의 용량이 굉장히 크고 모바일 기기는 사용자가 휴대하며 매순간 사용하여 계속해서 사용 기록과 데이터가 쌓이기 때문에 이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다른 기기에 비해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분석 도구에서 분석이 되지 않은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는 별개로 추가적인 분석 기능을 추가해야만 데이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바로 선별해서 혐의성이 인정된 데이터만을 압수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데이터는 삭제나 암호화, 조작, 은닉과 같은 안티포렌식 행위가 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플래시 메모리 내의 비할당 영역을 포함한 전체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증거의 증거 능력을 명확히 확립하기 위해서는 전체 데이터 영역의 획득이 선행되어야 하고 해당 데이터의 원본성을 입증하기 위한 전체 영역의 사본을 획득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스마트폰과 같은 모바일 기기는 기존의 디지털 기기와는 다른 특성으로 인해 현장에서의 분석 및 선별 압수에는 제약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더구나 모바일 기기의 환경에서는 데이터를 획득하기 위해 파티션 전체를 imaging한 뒤에 그 이미지 파일을 통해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획득한 순간부터 선별 압수의 개념을 적용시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디지털 포렌식 분석은 동일한 조건과 동일한 상황에서 항상 같은 결과를 도출해야 하기 때문에 획득한 증거의 획득 과정을 법정에서 재현함으로써 분석 도구 및 방법, 그리고 분석자의 신뢰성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런데 획득한 파일에서 혐의와 관련된 데이터만을 선별한다고 하더라도 법정에서 재현함에 있어 선별된 데이터만으로는 해당 데이터의 획득 과정을 보여주는 것이 불가능하며 해당 데이터가 모바일 기기에서 획득된 원본 데이터와 같음을 증명하는 것 또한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두 개의 사본을 획득하여 하나의 사본은 원본으로 취급하여 획득과 동시에 봉인하고 다른 하나의 사본을 통한 분석을 완료한 후 법정에서 재현을 할 때 봉인된 사본을 통한 재현 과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디지털 증거가 법정에서 그 증거 능력을 입증받기 위해서는 디지털 증거의 압수수색부터 법정에서 증거로 제출하기까지의 모든 과정에서 무결성, 동일성, 신뢰성이 지켜져야 합니다.
무결성과 동일성의 측면에서는 디지털 증거가 획득되고 증거로 제출되기까지의 모든 과정에서 변경되지 않았음과 해당 디지털 증거가 피압수자의 모바일 기기에서 획득된 데이터임을 증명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 일반적으로 쓰이는 방법으로는 해시값을 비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시 함수는 동일한 입력값에 대해서는 항상 같은 결과값을 산출해내지만 하나의 비트라도 변경되는 경우 그 결과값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디지털 증거의 무결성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해시값을 산출해내고 이를 증거로 제출할 때 처음에 계산했던 해시값과 동일함을 증명함으로써 획득한 디지털 증거의 무결성과 동일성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신뢰성은 디지털 증거를 검증된 도구를 통해 획득했는지, 그리고 적법한 절차와 과정을 통해 디지털 증거를 관리했는지 이 두 가지 요구 조건을 충족함으로써 입증이 가능합니다. 만약 신뢰성이 없는 도구를 통해 데이터를 획득했거나 절차와 과정에서 오류가 있었다면 획득한 데이터는 증거 능력을 상실할 수 있고, 신뢰성이 입증된 도구를 사용하였다고 하더라도 절차와 과정에서 오류가 있었다면 이 또한 증거 능력 상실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증거를 다루는 데 있어서는 도구의 신뢰성과 절차적 투명성 모두 지켜져야 합니다. 스마트폰과 같은 모바일 기기에서 이러한 무결성, 동일성, 신뢰성을 입증하는 것은 일반적인 컴퓨터와 같은 디지털 기기에서 이를 입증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어 기존 디지털 포렌식에서 사용되는 방법과 절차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기존의 디지털 포렌식에서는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던 하드디스크와 같은 저장 매체를 분리하면 됐지만 스마트폰과 같은 대부분의 모바일 기기에서는 데이터의 저장 매체가 플래시 메모리로서 기기의 기판에 부착되어 있으므로 따로 분리해내는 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기판에 부착된 플래시 메모리를 따로 분리하는 chip-off 방식이 있긴 하지만 분리 과정에서 플래시 메모리의 물리적 손상으로 인해 데이터가 영구적으로 손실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으므로 다른 대안이 없는 상황에서만 사용하는 제한적인 방법입니다. 게다가 일반적으로 모바일 기기는 항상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켜져 있는 상황에서라면 지속적으로 데이터가 업데이트되거나 변경되는 부분들이 많고, 네트워크의 연결이 차단되었다고 하더라도 전원을 껐다가 켜게 되면 파티션의 마운트 등으로 인해 일부 데이터가 변경되거나 업데이트되어 전체 데이터에 대한 해시값은 매번 달라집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거나 변경되는 모바일 기기의 특성 때문에 어떤 것을 원본으로 취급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바일 기기에서 디지털 증거를 압수수색하고 법정에 제출하는 모든 과정에서 기존 디지털 포렌식에서 사용되는 방법과 절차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법과 제도에서는 컴퓨터나 저장 매체와 같은 일반적인 IT 기기가 중심적이며 스마트폰과 같은 최신 모바일 기기의 특성이 충분히 반영되어 있지 않으므로 기존의 틀을 지키되 모바일 기기의 특성을 적용시킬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와 같은 스마트 모바일 기기는 제조사에 따라 기기, 소프트웨어가 다양하고 특히 안드로이드의 경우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같은 안드로이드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제조사마다 이를 변경해서 적용하여 그 특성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디지털 기기에서 디지털 증거를 획득하고 분석하는 방법은 그 제조사별, 모델별로 다양성과 복잡성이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바일 포렌식에서의 법률적인 고려사항과 모바일 기기에서의 한계점을 살펴보았으니 다음 영상에서는 모바일 기기 디지털 증거 수집 방법과 한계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